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모발을 지켜드리는 모법사 방지성 원장입니다. 비만은 연관이 좀 있는 것 같아요, 탈모랑. 특히나 최근에 몸무게가 확 늘었거나 몸무게가 확 줄어든 경우 두 가지 다 탈모랑 연관이 좀 있습니다. 이제 비만만 따져서 말씀을 드리면, 비만이라는 건 살이 쪘다는 건데 근육이 늘어난 거를 우리가 비만이라고 하지는 않잖아요. 보통 체지방, 복부지방이나 체지방이 늘어난 경우 우리가 살이 쪘다라고 표현을 하니까 지방질이 더 많아진 걸로 치자면 탈모와 연관이 조금 더 있을 수 있습니다. 왜냐면 지방질이란 건 기름기인 게 콜레스테롤 뭐 이런 건데요. 이게 호르몬이랑 연관이 좀 있습니다. 지방질이 많아지면 우리가 흔히 안 좋다고 말하는 호르몬들이 조금 더 많이 만들어진다고 해요. 탈모의 가능성이 더 높아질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리고요. 또 한 가지 이제 비만하신 분들의 특징이 최근에 급격한 스트레스를 겪고 폭식을 하거나 운동 부족인 경우, 이런 경우가 많잖아요. 이게 탈모랑도 다 연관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비만이 있다는 건 그만큼 몸에서 뭔가 문제가 있다는 거고 탈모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는 거죠. 과식, 폭식을 해서 비만이 된다면 그 습관을 좀 조절해주면 좀 나아질 것 같기는 하고요. 다른 어떤 기질적인 원인에서 비만이 왔으면 탈모 호르몬이 더 증가돼서 탈모가 그저 장기적으로 연장될 수 있는 영향은 있을 것 같아요. 저는 비만한 상태가 지속되면 탈모는 조금 더 이루어질 수 있다라고 설명드리는 편입니다. 식습관인과 연관이 있는 비만이라면 아시다시피 운동하고 조금 식이 조절하시면 비만 상태가 회복이 되니까 그렇게 치면은 탈모가 좀 호전이 되겠죠. 근데 이제 무리한 다이어트를 하면 오히려 탈모가 더 되잖아요. 다이어트를 너무 확 줄이면 순환도 줄고 영양 공급도 줄어서 모발이 갑자기 재생 능력이 확 떨어지거든요. 적정 체중을 유지하면서 운동을 해서 근육량을 늘리는 게 대사율을 높일 수 있고, 그러면 체지방이 쌓이거나 복부지방이 쌓이는 걸 조금 안정시킬 수 있으니까 운동을 하시는 편이 가장 확실하고, 운동하면서 물을 더 드시는 쪽이 훨씬 더 확실한 해결책이다 라고 말씀드릴 것 같아요. 열 개 먹고 싶으면 여섯 개나 일곱 개 드시고 멈췄으면 좋겠어요. 이만큼 먹고 싶으면 그거보다 조금 줄여서 드시는 습관, 노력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오늘은 비만과 탈모의 관계에 대해서 좀 간략히 알아봤고요. 비만은 좋은 건 아닌 것 같습니다. 비만인 상태는 개선하시려고 노력하시고 혹시 탈모에 연관이 있을 수 있으니까 조금 조심해서 개선하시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